무엇을 사야 할지 계속 고민되시죠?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엄선해서 고른 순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인기 순위 제품을 알려드리는 추천연구소입니다. 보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가성비 꿀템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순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인기 순위 5위 제품입니다. 다음은 인기 많은 상품 4위입니다. 가장 많이 판매된 상품 3위입니다. 인기 상품 2위입니다. 가장 판매가 많이 된 1위 상품은요? 상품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쇼핑 되시기 바라며 구독을 누르면 더 다양한 할인 정보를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추천연구소에서 준비한 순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